전주최씨 문화유산 비지정 문화재 이. 유품 검재공 최수지의 주자서안.
반갑습니다. 예수입니다. 오늘은 그 유물로서 마지막으로 그 앉은뱅이 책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앉은뱅이 책상은 그 안렴사공파 해평종의 칠 세 검재공 최수지가 중국 북경에 그 사신으로 갔다가 돌아오면서 가지고 온 주자서안이라고 부르는 앉은뱅이 책상입니다. 그게 왜 주자서안이라 그러냐면은 그 책상 위에다가 주자서의 일부분의 글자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주자서안, 서안이라는 게 책상이죠. 근데 그거 외에도 용연이라는 벼루, 그리고 문정, 문장정종이라는 그 진덕수의 그 시문선집, 이게 함께 가지고 왔다는데 지금 이제 용연하고 문장정종은 없어져 버렸고 앉은뱅이 책상 요것만, 주자서안만 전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주자서안은 아까 제가 말했듯이 검재공이 북경의 그 정조사, 정조사로 갈 때 서장관으로 따라가셨다가 돌아오면서 가져오신 거예요. 근데 정조사는 명나라 황제한테 신년 축하 인사, 그러니까 세배를 드리려고 가는 사신을 말합니다. 여기는 정사, 부사, 서장관으로 구성이 돼 가는데, 대개 서장관은 사품에서 육품 사이의 사람을 선발하는데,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육품관이다 그러면은 문서에는 한 등급 올려서 오품관으로 이렇게 품격을 높여 적는 그런 관행이 있대요. 근데 서장관이 뭐 하는 거냐면, 사실은 서장관은 중간에 가면서 이런 걸 뭐 기록하고 뭐 이런 걸 해야 되는 건데, 그것뿐만 아니고 통사, 그러니까 번역, 통역관, 그리고 일꾼, 이 사람들을 전부 관리다, 관리를 하고 그 사신단 일행 전체 제반 실무를 담당을 하게 돼 있어요. 상당히 그 일이 많지요. 정사, 부사는 그냥 뭐 얼굴만 내 가져가는 사람들이고, 실제 일은 서장관이 다 하는 거예요.
주자서안은 성리학의 시조 주자의 저술, 주자서의 일부분이 적힌 앉은뱅이 책상이다. 이 책상은 안렴사공파 칠 세 검재공 최수지가 중국 북경에 사신으로 다녀오면서 가지고 온 것으로 안렴사공파 해평종회에 가보로 전해오고 있는 것이다.
이것 말고도 용연이라고 부르는 별와 남송 사람 진덕수가 지은 문장정종이라는 시문 선집도 있었다고 전해오고 있는데 지금은 모두 없어진 것 같다. 현재는 도난을 우려하여 안전한 장소에 따로 보존하여 두고 가문에서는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한다.
그 주자서안 실물을 제가 한번 보려고 제가 한번 가봤어요. 해평을 가가지고. 그러니까 없대. <laughs> 왜 없냐 그러니까 도둑이 들어가지고 잊어버렸대요. 잊어먹었다가 한, 한 달도 넘게 딱 간신히 다시 찾아서 이제 지금은 가문에서 가지고 있질 않고 안전한 외부기관에 맡겨놓고 지금 집에 없기 때문에 못 보여준다 그러더라고요. 가문에 전해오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주자서안은 명나라 황제가 검재공한테 하사한 물건이라 그러는데, 명나라 황제가 그 제후국에서 온 그 하급 관원을 만나 주기나 하겠습니까? 몰라, 멀리서 인사를 한번 뭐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뭐 가능성이 별로 없죠. 그리고 정사도 아니고 서장관한테다가 선물을 하사한다는 거는 제가 볼 때 좀 이해가 잘 안 되고, 만약에 황제가 선물을 진짜 하사했다 칩시다. 그러니까 얼굴은 못 봤으나 뭐 황제가 뭐 황제 이름으로, 그러니까 황제가 주는 게 아니고 황제 이름으로 뭐 명나라 예조나 이런 데서 선물로 줬다 칩시다. 줬다 하더라도 그걸 가져왔으면은 황제의 명의로 받았으면은 그거를 왕실에 바쳐야 돼요. 조선시대는. 예를 들어서 황제가 그걸 주면서 너 이거 절대 조선왕한테 주지 말고 네가 가져라, 특명을 내렸다 하더라도 그걸 왕한테 안 바치면은 문제가 돼요. 그런 문제가 일어난 게 역사적으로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걸 임금한테 안 바치고 개인적으로 가지면은 사헌부 사고난 등이 일어나가지고 난리를 쳐요. 왜? 응? 그러면 뭐, 응? 검재공 저 사람은 저기 뭐 명나라 황제만을, 응? 황제의 신하냐 누구의 신하냐 막 이러고 달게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황제가 하사했을 가능성이 별로 없고, 하사했다 하더라도 그렇다면 그거는 왕실에다가 조선 왕실에다가 바쳐야지 본인이 개인 소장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북경을 다 여행을 가보셨겠지만 북경 가면 그 천안문 광장이 있어요. 넓은 광장이고, 그 천안문 광장 남쪽 끄트리에 가면은 모택동 기념관이 있죠. 대개 이제 관광객은 그 모택동 기념관까지만 가는데, 그 모택동 기념관 너머 남쪽에 가면은 정양문이라고 삼 층짜리 그 큰 문이 있어요. 이제 그 문 앞에가 대책난가라고 그 이제 관광객도 가는데, 그 패키지 관광하는 사람 못 가고 혼자 그 저 혼자 가는 거.
뭐랍니까, 자유여행 가는 사람들이 가는데, 그 하면 그 저 북경 오리집도 유명한 집 있고 그래요. 근데 정양문 앞에가 전문이라는 조그만 문이 하나 있고, 그 지하에 에, 지하철 오 호선, 그 순환선이죠. 순환선 그 천문짠 하는 그 역이 있어요. 전문역이죠. 그 천문짠에서 지하철을 타고 한 정거장을 서쪽으로 가면은 거기가 허핑문짠, 화평문역이 있어요. 그 화평문역에 나가면은 화평문역에서 남쪽으로 있는 그 거리, 이게 그 유명한 유리창이에요. 유리창은 골동품, 미술품, 뭐 모조품 이런 걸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상가죠, 거기가. 근데 그 유리창은 원래 명나라 때 그 자금성을 지을 때 자금성에 쓸 그 유리기와 유리기아를 만들던 공장 자리에, 유리창이라는 말자 창이 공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창이. 그러니까 유리 공장 자리에요, 거기가. 근데 이제 그 자금성을 다 짓고 나서 그때도 이제 거기서 계속 유리 제품을 만들고 이제 예술품을 만들어 팔다 보니까 그게 기념품, 예술품 만드는, 만들어 파는 말하자면 이제 그 상가가 돼버린 거죠. 제가 기록이 없으니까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아마 검재공께서 그 유리창에서 아마 주자서안, 용연, 문장정종 이런 걸 구입하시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대국에서 가져온 물건이기 때문에 이제 가지고 왔잖아요. 검재공을 가져와서 대국에서 가져온 물건이다 이러니까 이제 검재공 당시는 그게 뭐 내가 대국에서 가져왔다 이랬겠지만, 이제 대를 세월이 흐르면서 아, 이거 검재공 할아버지가 대국에서 가져온 거다 하다 보니까 아, 그때 서장관으로 가서 가져온 거, 아, 황제가 하사한 거다, 이렇게 전설이 만들어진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그렇게 됐을 거로 저는 봐요. 검재공은 그 후손이 그 안렴사공파의 핵심 주류를 이루는 고성종회와 해평종회, 이 두 종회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 두 종회가 전부 검재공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검재공을 안렴사공파의 실제적인 비조다 이리 봐도 무방할 정도로 중요한 인물이에요. 물론 이제 검재공 후손이 아닌 하동종회가 또 따로 있고, 또 같은 고성종회 내에서도 해정공파나 정흥공파처럼 검재공 후손이 아닌 사람들도 일부 있지만은, 어쨌거나 안렴사공파의 주류를 이루는 그 두 가문이 검재공 후손이니까 검재공은 안렴사공파의 그 비조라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검재공은 그 경상도 사천에서 태어나셨어요. 사천, 저, 안렴사공이 진주 목사를 끝내고 사천으로 그 은거를 하셨는데, 그 자리가 사실은 지금은 아마 거기가 진주시로 들어갈 거예요. 그 고속도로, 그 남해안 고속도로 바로 남쪽에 거기니까. 그런데 그래갖고 이제 거기 사실 때 사천에서 태어나셨는데 벼슬에 나가기 전에 거기서 혼인을 하셨어요. 혼인을 해가지고 장남 군수공 최이식을 낳았어요. 그러고 이제 전부인은 돌아가셨고, 이제 아, 검재공은 과거에 급제를 하셔가지고 서울에 가서 이제 벼슬을 하시면서 재혼을 했어요. 재혼을 한 후부인이 낳은 후손이 해평종이에요. 그러니까 전부인이 낳은 후손이 고성종이고 후부인이 낳은 종, 저 후손이 해평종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마방목에 적혀있기를 세종 이십구 년 천사백사십칠 년 정묘 식년시 생원 일 등 사위 자, 열악 본관 화순 최씨 거주지 사천. 경태 계유년 천사백오십삼 년 문과에 급제하여 현풍현감을 역임하였다. 사마방목에 본관과 자가 잘못 적히는 오류가 있었고 사마방목을 근거로 만들어진 한국학중앙연구원 데이터베이스 한국 역대 인물정보 데이터 시스템에도 잘못 기재되어 있어서 여수가 한국학중앙연구원에 건룡보와 가경보 영인을 제공하여 자는 윤보, 본관은 전주최씨로 수정하였다. 국조방목에 적혀있기를 단종 일 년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식년시 정과 이십일 위 교도 최수지 정묘년 사마시에 입격하였다. 현풍 현감과 서장관을 역임하였다. 본관 화순 최씨 아버지 최자경. 국조방목 또한 본관을 화순 최씨라고 잘못 기록되어 있어서 역시 한국학중앙연구원의 자료를 제공하여 수정하도록 하였다.
한국학중앙연구원이 한 일 중에 저는 참 잘한 것 두 가지가 있다 보는데, 뭐 다른 것도 많이 있겠습니다만 제가 이제 피부에 와 닿는 걸로, 하나가 한국민족문화대백과라는 백과사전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맨 그 저 두산백과사전을 백과사전으로 쓰는데 그 두산백과는 엉터리가 너무 많거든요. 막 거짓말도 있고 뭐 안 맞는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참 자료로 쓸 수가 없었는데, 지금 한국학중앙연구원이 발행한 한국민족문화대백과는 상당히 정교하고 그 많은 학자들이 달겨들어서 그 고증을 거쳐 만든 거라서 굉장히 좋은 백과사전을 하나 만들었다는 게 참 큰일을 했다 생각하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한국 역대 인물정보 데이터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정말 잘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 거기서 이름만 치면은 그 양반 가문이 어떻고 뭐 전체가 쫙 나올 수 있는 이런 굉장히 좋은 정보 데이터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 검재공이 잘못 적혀 있어요. 근데 그게 왜 잘못 적혀 있냐면은 원전 삼화방목이 그리 되어 있기 때문에 삼화방목의 검재공을 화순최씨다 이렇게 적힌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중앙연구원 데이터베이스에도 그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삼화방목, 국조방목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보면은 그 잘못된 데이터가 상당히 많습니다. 원전에. 그걸 후손이 하나하나 찾아서 고치질 않으면은 누가 고치겠어요? 제가 그 중에 찾아서 전주최씨 그 중에 찾아 고친 것만 해도 상당히 많아요. 여러 건이에요. 근데 그거는 후손들이 찾아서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검재공의 경우도 제가 이제 그 우리 가경보, 건륭보, 저, 저기 이런 걸 다 제가 이제 그 영인을 떠서 그걸 보내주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왜 그, 에? 최수지가 화순최씨냐 하고 해갖고 이제 그걸 다 고쳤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틀린 부분도 기록을 추가하기도 하고, 이걸 방치해 두면은 검재공이 화순최씨 돼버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